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군입니다. 오늘도 저녁을 해볼 텐데요. 오늘 저녁은 제가 얼마 전에 시킨 요 짜장하고 소면으로 해서 약간 저만의 스타일로 소면과 짜장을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시죠. 네, 자 우선은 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거는 미리 까두고요. 물은 아까부터 끓이고 있었습니다. 지금 물이 끓거든요. 그래서 소면을 바로 넣어보겠습니다. 얼마 전에 저희 대패 삼겹살 있었던 거 아시죠? 요거에다가 대패 삼겹살을 왕창 넣어보겠습니다. 칼 쓰실 때는 조심히 쓰셔야 됩니다. 다치면서 후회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산 후랑크 넣고 좀 매콤하게 고추와 파, 파를 좀 많이 넣을게요. 맛이 좀 더 빨리 우러나게 살짝만 다지고 넣습니다. 그리고 당근, 당근이 얼마 없어요. 사오기는 귀찮고. 원래는 좀 당근 먼저 볶아야 되는데 귀찮네요. 호박도 넣고요. 넣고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넣습니다. 그럼 이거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넉넉히 넣고 고춧가루를 왕창 넣습니다.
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산 표고하고 표고버섯을 제가 말려놨어요. 그리고 요걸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. 말린 거라 그냥 뜯어서. 음, 맛있을 것 같네요. 소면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요 사이에 소면이 다 익었네요. 그럼 소면에 물을 빼겠습니다. 히, 히. 아, 벌써부터 냄새가 좋았습니다. 이제 뭐 거의 끝났습니다, 요리가. 요것만 이제 데펴질 때까지만 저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면도 삶아졌고 장도 됐으니까 여기다 데코할 거 좀 올려볼게요. 짜장 위에 제일 올라오는 게 좋은 게 저는 계란이거든요. 계란 한번 프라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거기에 비슷하게 군만두도 같이 한번 튀겨볼게요. 노른자는 최대한 안 터트리게 구워볼게요. 때깔 좋습니다. 너무 센 불에 하면은 사이드가 타니까 약한 불로 해서 고요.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 다 익어졌습니다. 만두하고. 그러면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자, 그릇 약간, 약간 중화식이죠? 여기다가 밥을 그 사이드 올려놓고 소면을, 물길 뺀 소면을 한쪽에 올려놓고, 그리고 장을 올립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야 될 게 계란, 튀김 만두, 그리고 제일 핵심 포인트 오이. 이렇게 썰기를 해서 됐습니다. 요 위에다가 이제 깨를 송송송송송송 뿌리면 저만의 저녁 밥상이 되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저녁도 준비가 다 끝났고요. 오늘은 음, 짜장 소면, 짜장 소면으로 하면 괜찮겠네요. 예, 그럼 저는 요걸로 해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저는 오늘 마치겠습니다. 그럼 바이. 구독, 좋아요.